길을 지나다니다 보면 바닥에 버려진 담배꽁초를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이 담배꽁초들은 셀룰로스 아세테이트라는 플라스틱으로 이루어진 필터가 남아 상당수가 바다로 흘러들어가면서 해양오염의 주범이 되고 있습니다. 환경을 지키기 위해 부산광역시 남구에서는 담배꽁초를 수거해 보상해주는 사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삼월부터 실시한 담배꽁초 수거 보상제는 길거리에 버려진 담배꽁초를 수거 전용팩에 담아 매월 둘째, 넷째 목요일에 남구청 삼 층 자원순환과로 가져가면 담배꽁초 수거 전용팩 한 팩당 오 리터 종량제봉투 스무 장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수거 전용팩은 가까운 동행정복지센터나 구청에서 받을 수 있으며 남구는 많은 주민에게 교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일 인당 일 회 최대 보상을 두 팩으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남구의 담배꽁초 수거 보상제에 대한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로 깨끗한 환경과 더불어 종량제 봉투까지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